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말씀과 함께하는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신다는 소문이 퍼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달려와 그분을 환영하고 맞이했습니다. 수많은 기적들, 놀라운 영적 가르침들, 무엇보다도 듣기만 해도 영혼이 살아나는 복음 전파들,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혼자 이루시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의 행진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마치 권위 있고 위엄 있는 왕을 환대하듯이 많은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가져와 예수님의 발걸음을 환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은 이 장면과 사뭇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환대에 걸맞게 멋진 왕관을 쓰시고 눈부신 옷들을 입고 휘황찬란한 보석들을 몸에 달고 위엄 있는 모습으로 등장하셔야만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고작 나귀 한 마리, 그것도 가장 약해 보이고 초라해 보이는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스가랴 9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주님께서 나귀를 타실 것이라고 스가랴 선지자는 이미 오래전에 예언했습니다. 주님이 나귀를 타시는 이유에 대해서는 그분이 겸손하기 때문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말씀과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은 이 땅에서 단 한 번도 자신을 내세운 적이 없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셨지만 피조물들과 같이 되어 자신을 있는 힘껏 낮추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나를 비우고 그분의 겸손을 채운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의 겸손하심과 주님의 낮아지심을 깊이 묵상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참 연약해서 이 땅에서 자꾸만 높아지려고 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목말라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습들, 특히 주님의 그 겸손하심을 우리 영혼 가운데 가득 채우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겸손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